왜, 왜? 이거 떼지 아니야? 오빠 이거?
응?
떼지 아니죠? 많이 티나죠? 엄마 올라.
멋진 뿔과 풍성한 가슴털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저 가슴털이 마스크 기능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모래바람이나 황사를 만났을 때 눈, 코, 입을 보호하기 위해 저 가슴털 속으로 머리를 집어넣어요. 정말 영리한 바바리양 만나보셨다면 오른쪽 세상에서 가장 작은 양 무플론이에요. 나이가 들면 들수록 뿔이 안정. 우와, 대박! 그리고 왼쪽에 코시기. 코시기 안녕. 코시기 누군지 아세요? 네, 세계 최초 말하는 코끼리 티비에도 여러 번 나왔는데요. 말을 어떻게 할까요? 코를 입안에 집어넣어 바람을 불면서 사람 목소리 흉내낼 수 있습니다. 총 일곱 가지 말 할 수 있는데요. 좋아, 아직, 안 돼, 앉아, 누워, 손, 발 할 수 있으며 가장 좋아하는 말. 런닝맨 보셨나요? 네. 유재석 아저씨가 저 다리 위에서 외치셨죠. 코시기 좋아, 코시기 좋아. 세 시간 반 동안 외쳐서 한 번 듣고 가셨습니다. <laughs> 네, 코시기 만나봤고요. 왼쪽에 또 하얀 백사자. 왼쪽 지금 아니면 볼 수가 없습니다. 왼쪽 먼저 봐주세요. 자연에서 태어날 확률이 천만 분의 일이어서 전 세계에 약 삼백여 마리, 우리나라엔 이곳에서만 일곱 마리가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기린 친구, 그리고 슈렉의 주인공 아프리카 당나귀 동키 친구도 보이는데요. 혹시 기린 친구 중에 장순이 아세요? 장순이? 세상에서 아기 기린을 가장 많이 낳았는데요. 총 몇 마리 낳았을까요? 열여덟 마리 나와서 기네스북에 올랐습니다. 정말 놀라운 거는 기린들의 임신기간이 약 사백오십여 일. 엄청 길죠? 좀 이따 땅 위로 올라가서 기린 친구 가까이에서 만나볼 거고요. 오른쪽에 얼룩말 친구, 꽃사슴 친구도 보이네요. 그리고 왼쪽 라이온킹의 주인공 아프리카 사자입니다. 어휴, 사진 많이 많이 찍어주세요. 어휴. 네, 지금 수컷 사자 보시면 목에 갈기가 있는데요. 저 갈기의 색깔이 진하면 진할수록 암컷에게 더 매력적이고요. 인기가 많은 사자입니다. 근데 사자들 지금 잠을 자고 있죠? 밤에 활동을 시작하는 야행성. 이제 오른쪽에 사자 정말 예쁘죠? 근데 이 친구들 근데 신기한 게 새인데도 불구하고 아.